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늘 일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둔감하여 깨닫지 못하나 오늘 기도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그 기적과도 같은 삶을 살 때에 우리 가까이 있는 모든 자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어떻게 그렇게 기뻐하며 어떻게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지 의문을 품고 주께로 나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온종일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노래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잠언 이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장 오 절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아멘. 잠언 이십오 장 오 절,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라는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악한 자를 제거하는 자, 악한 자를 제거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가까이 있는 존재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태어난 아기는 가까이 있는 그를 돌보는 자가 부모이든지 할머니든지 누구든지 간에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식습관, 그들에게로부터 모든 것을 영향받습니다. 아이가 자라나 유치원을 가고 초등학교를 가고 중고등학교, 대학교를 가면 룸메이트를 비롯해서 가까이 있는 친구들에게 그 부모가 가르쳐주지 아니한 것들을 또 배우며 습득하기 시작합니다. 애인이 생기고 절친이 생기고 또 군대, 직장 동료, 갖가지 가까이 하는 존재에 의해서 사람됨이 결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운명도 결정되지요. 어제까지 잘 살다가도 갑자기 가까이 만난 어떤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삶이 완전히 상승할 수도 있고 또 완전히 곤두박질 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정말 소용돌이로 몰아넣었던 대통령의 사건도 이 말씀에 근거한 예가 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이 되는 영광을 누려도 그 가까이에 누구를 두느냐에 따라 가장 치욕스러운 삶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앞전의 본문을 통해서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라는 말씀을 통해 나누었던 것처럼 보다 더 확대하여 자신의 관계, 가까이 있는 존재와 또 그런 사람들을 점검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그 어떤 것을 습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거해야 될 것들을 마땅히 제거하는 것, 그것도 지혜입니다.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물건이나 사람들을 우리는 과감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악과 관련되어 있는 그 뭔가를 내 가까이 두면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의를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견고히 서야 될 삶이 조금씩 조금씩 균열이 가고 결국은 무너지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르호보암 왕입니다. 그 아버지가 지혜의 왕 솔로몬이고 그의 할아버지가 다윗인데 르호보암은요, 어찌된 영문인지 급속하게 그 왕권이 무너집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자 왕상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가까이에 있는 미련하고 어리석고 악한 자들의 그 이야기를 듣기 시작할 때 왕도 그 모든 나라를 잃어버릴 수 있다. 이것이 세상이 증거하고 있는 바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변을 속히 살피십시오. 우리를 계속 의롭지 못하게 만드는, 악하게 만드는 그 뭔가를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이미 올라서 있는 그 자리마저도 견고히 서 있다고 여겨지는 여러분의 집안과 여러분의 직장마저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삼손을 또 보십시다. 사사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라 민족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리더였는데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은 참 안타깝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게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우리는 지금 누구의 무릎을 베고 지내고 있습니까? 누구의 팔짱을 끼고 있습니까? 누구와 함께 걸음을 걷고 있습니까? 생활 습관이든지 아니면 그것이 사람이든지 간에 우리로 하여금 자꾸 악하게 만드는, 힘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 뭔가에 대해서 우리는 빨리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이 뒷본문을 여러분 아시다시피 눈이 뽑혀요. 눈이 뽑혀. 마땅히 목격하고 살아야 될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이제 더 이상은 볼 수 없다는 의미로도 연결될 것입니다. 오늘날 목사님들 중에, 장로님들 중에, 또 권사님들 중에, 영광스러운 집사님들 중에 힘을 잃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무엇 때문입니까? 그 타협하면 안 되는 그 조그만 악에 대해서 그냥 슬그머니 넘어가려다가 자신의 모든 삶, 견고함이 송두리째 무너지더라는 것입니다. 극에 달하는 아합왕을 한번 보십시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를 보면 이렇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엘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알게 모르게 여기저기서요, 죄악의 그 모습들이 경신되고 있어요. 어떻게 말입니까? 악한 자를 가까이에 둠으로. 저 사람이 안 그랬는데 왜 저럴까 하면 그 가까이에 꼭 그 증상이 나타나게 하는 존재가 가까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긴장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자녀, 우리의 형제, 우리의 신앙 지체들 가까이에 악한 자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긴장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늑대가 양을 빼앗듯 악한 자들이 슬그머니 다가와 그 인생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드러낸 악한 자뿐만 아니라 가만히 들어온 자들도 경계해야 합니다.
이단들도 예가 될 것입니다. 신앙을 빙자하여 얼마나 그들이 악한 짓을 하는지 모릅니다. 가정을 깨뜨리고 멀쩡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보처럼 만들어 놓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리석게도 가까이 두어야 될 사람들을 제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사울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일 절을 보면 사울왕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이나 피하였더라. 가까이 두어야 될 존재를 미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싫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근접된 환경들, 관계들을 빨리 점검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십시다. 우리 가까이에 선한 자들을 제거가 아니라 더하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해야 합니다. 저의 멘토가 되시는 목사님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화장실에도 라디오가 있고 차에도 라디오가 있고 방방마다 라디오를 둬서 각 방에 들어갈 때마다 설교를 틀어놓으신다고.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그 설교하는 목사님들을 방방마다 모셔놓은 효과가 있는 거죠. 들어갈 때마다 설교를 틀고 그분이 깊이 묵상하고 그분이 깊이 또 하나님과 교제 나눈 말씀들을 늘 들으려고 애를 쓴대요. 그러고 보니 그분 곁에는 늘 좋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말입니다. 저도 그때 결심했습니다. 아, 나도 저렇게 살아보자. 그런데 쉽지 않더라고요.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내 인생을 망치는 걸 오히려 내 주머니에 넣고 다닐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의 끝을 보십시오. 견고히 서리라. 제거할 걸 제거하고 더할 걸 더하면 우리의 삶은 점점 더 견고해집니다. 무슨 뜻입니까? 좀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여러분, 제거만 해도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시는 은혜를 주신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거함으로 견고해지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굳건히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약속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뭐만 해도요? 제거만 해도요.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열왕기 그 역사를 들여다보면 왕위가 온전히 서지 못하고 그 민족도 그 국가도 온전히 서지 못했던 그 당대를 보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왕하 십이 장 삼 절입니다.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나름 자신의 삶을 갱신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켠에 여전히 제거해야 될 것을 제거하지 않고 두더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수년 동안 우리 삶의 한켠에 제거하지 않고 두고 있는 악한 것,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제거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제거할 것을 제거하고 더할 것을 더해야 하는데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 말씀 속에 우리는 성경 전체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깨닫고 기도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가까이 하고 싶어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계세요. 우리가 다른 방향으로 눈을 돌려서 그렇지. 우리가 다른 길로 가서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계십니다. 성령으로 따져 물으면 우리는 성령을 아예 모시고 살아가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안에 성령이 계심을 잊지 마시고 그분과 온전히 동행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사실 버팀목 같은 것도 없는, 별로 딱히 사람들이 굳건하게 여기는 그런 물질과 또 그런 배경과 그런 관계들은 없지만 하나님 한 분만으로 세상 어떤 재난과 재앙, 환경 속에서도 곳곳이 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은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십시오. 하나님과 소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셨고 듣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전능하다는 사실, 그리고 나를 완전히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오직 주님만을 가까이 하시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무너지지 않는 인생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